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버워치 감사제 이벤트 시작과 함께 총 열두 명의 영웅 밸런스 패치 등 대규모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. 지금부터 깔끔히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! 시작하기 전에 공짜 상자 하나 까고 가야겠죠? 과연! 오, 뭐야! 아, 사이버 닌자 한조. 참 이쁘네요. 그쵸? 먼저 감사제 이벤트로 추가된 신규 수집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웅 스킨은 총 세 개로 구승을 통해 얻는 챌린지 형식의 스킨으로 나왔는데요. 일 주차에는 탄소섬유 시그마, 이 주차에는 플레르 드 리스 위도우메이커, 삼 주차에는 복면 맥크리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영웅 스킨들 중에서는 탄소섬유 시그마가 가장 깔끔하게 나와서 마음에 드네요. 다음 전설 스킨은 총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. 첫 번째로는 잠수함 레킹볼. 너무 귀엽죠? 음... 잠수함 스킨의 무기인데요. 어, 여기에 불가사리 포인트가 있네요. 너무 귀엽다, 그쵸? 두 번째는 가면 리퍼입니다. 요거는 무기고요. 오, 무기 깔끔하게 잘 나왔다. 세 번째는 용기수 메르시인데요. 음... 그, 음, 무기입니다. 어, 뭐야, 무기는 되게 이쁘게 나왔는데? 야, 이번 감사제 스킨들 무기를 잘 뽑았어요. 네, 권총 모습이고요. 다음은 빨간 모자 애쉬. 크, 이번 감사제 스킨들 중 최고가 아닌가 싶어요. 그쵸? 와, 빨간 모자 애쉬 무기도 대박이다. 그쵸? 이거 역시 깔끔하고요. 다이너마이트 이쁘죠? 마지막으로 위칠로포치틀리 제냐타입니다. 호불호는 갈릴 것 같은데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죠? 제냐타 무기고요. 사전에 공개된 스킨들이 전부인 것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잠수함 레킹볼과 빨간 모자 애쉬는 너무 마음에 드네요. 그나저나 전설 등급을 뛰어넘는 신화 등급의 스킨이 나올 것이라는 소문도 있었는데 이번 감사제 이벤트에는 등장하지 않았는데요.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감정 표현인데요. 첫 번째로 로드호그의 어슬렁. 음, 너무 귀엽죠? 두 번째로 시그마의 댄스. 너무 귀여운 뽀짝한데요? 오, 다음은 에코의 사뿐. 오, 발레인가봐요. 완마 어지럽겠다. 다음은 승리 포즈입니다. 첫 번째는 맥크리의 섬광탄, 두 번째는 자리아의 주먹다짐. 오, 이번 승리 포즈들 다 무서운데요? 세 번째는 한조의 경례. 음, 이렇게 나왔네요. 음성대사와 스프레이는 영상의 맨 마지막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감사제 이벤트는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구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. 신규 스킨 말고도 예전에 얻지 못했던 스킨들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말고 구매하세요. 저는 이 풍덩풍덩 스킨이 너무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샀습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특히 이 허벅지.
다음 소식은 테스트 서버와 체험 모드에서 영웅들의 밸런스 패치가 본 서버로 넘어왔습니다. 무려 열두 명의 영웅이나 패치가 되었는데요. 하나하나 꼼꼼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탱커는 두 명의 영웅이 패치가 되었는데요. 첫 번째는 라인하르트 버프가 되었습니다. 라인하르트의 머리 길이가 감소하여 맞히기가 더 어려워졌다고 하네요. 특히 이렇게 뒤에서 쏠 때 맞히기 어려워졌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디바 버프가 되었습니다. 이제 메카에서 탈출할 때 어지럽지 않게 조준선이 원래 방향을 향한다고 합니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음, 편안하죠. 다음은 딜러 총 여섯 명이 패치가 되었는데요. 첫 번째로 둠피스트 지진강타가 패치되었습니다. 첫 번째로 지진강타를 꾹 눌러서 즉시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. 두 번째로 지진강타에 맞은 적이 보이시는 것처럼 오로지 전방으로만 밀려난다고 합니다. 세 번째로 지진강타의 가속 효과가 사라졌다고 하는데요. 대신 이제 조금 더 원하는 위치로 안정적으로 도달한다고 하네요. 지진강타의 가속 효과가 사라지면서 여러가지 둠피스트의 고인물 스킬들이 막혔다고 하는데요. 대표적으로 이런 거라고 합니다. 에라이. 딜러 중에서는 두 번째로 메이 급속 빙결이 패치가 되었습니다. 이제는 이 shift 스킬 급속 빙결이 해당 빙벽과 같은 판정을 받는다고 하네요.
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대표적으로 아군 맥크리가 석양을 땡길 때 이렇게 앞에서 메이가 급속 빙결을 쓰면은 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거 괜찮은 걸까요? 세 번째로 바스티온 버프가 되었습니다. 첫 번째로 경계 모드에서 산탄 범위가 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하네요. 두 번째로 대신 경계 모드에서 산탄 범위가 최대로 벌어지기까지의 필요한 탄환수가 육십 발에서 사십 발로 감소하였다고 합니다. 쉽게 이야기해서 이제는 사십 발만 쏴도 최대 탄 퍼짐에 도달한다는 소리겠죠. 세 번째는 머리를 긁적이는 자가수리의 소비 속도가 이십 퍼센트 빨라졌다고 합니다. 대신 자가수리의 초당 치유량은 칠십오에서 구십으로 증가하였고요. 네 번째로는 애쉬가 버프가 되었습니다. 이제 줌을 하여 총을 쏘기까지의 속도가 빨라졌다고 하는데요. 체감이 되시나요? 확실히 빨라진 것 같죠?
이래서
다섯 번째는 에코 버프가 되었습니다. 라인하르트와 같이 머리 길이가 감소하였다고 하네요. 음, 부럽다. 어? 여섯 번째로 정크랫 총 다섯 가지 패치 내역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보이시는 것처럼 기본 공격이 튕긴 이후에 속도가 빨라졌다고 하네요. 두 번째로 shift 스킬 충격 지뢰의 속도가 이십에서 이십오로 증가하였다고 합니다. 또한 이 충격 지뢰가 적을 맞고 이렇게 튕겨나오는 거리가 대폭 감소하였다고 하네요. 이렇게 맞고 튕겨나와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죠, 적이랑. 네 번째로 정크랫의 패시브 스킬 완전 난장판이 패치가 되었는데요. 보이시는 것처럼 폭발 시간이 일 초에서 영 점 칠 초로 감소했다고 합니다. 또한 이 완전 난장판의 범위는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고요.
다음으로 힐러 총 네 명이 패치가 되었습니다. 첫 번째로 메르시 버프가 되었는데요. 메르시의 기본 발사 치유량이 초당 오십에서 오십오로 증가하였다고 하네요. 두 번째로 모이라 생체 구슬이 패치가 되었습니다. 생체 구슬의 반경이 오 미터에서 사 미터로 감소하였고요. 투사체 속도는 십육에서 이십오로 증가하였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지속시간이 십 초에서 칠 초로 감소하면서 대폭 너프를 먹었네요. 세 번째는 아나 너프가 되었습니다. 기본 공격의 치유량이 칠십오에서 칠십으로 감소하였다고 하네요. 마지막으로 젠야타 버프가 되었습니다. 이 스킬 부조화의 피해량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증가하였다고 하네요. 이렇게 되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젠야타와 바티스트의 조합 또는 메르시와 바티스트의 조합이 다시 한번 떠오를 것 같습니다. 다음 패치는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 조작법에 가시면요, 대화 탭에서 추가된 의사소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엄청나게 많아졌죠? 대표적으로 디바의 음성대사만 쭉 들어볼까요?
하이요. 나 공격한다. 지금이 기회야. 밀어붙이자. 그래, 도와줄 사람. 나 수비한다. 죄송.
<laughs> 죄송!
됐거든. 가고 있어. 바이바이. 저기 온다. 전진. 준비됐어? 나 들어간다. 별 말씀을. 가. 삼, 이, 일. 함께 할게. 후퇴. 준비됐어?
제일 좋은 음성대사는 이 사과와 카운트다운인 것 같죠?
쏘리. 삼, 이, 일.
여러분들도 입맛에 맞게 세팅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메인 화면에서 여기에 있는 이 패치 노트를 누르시면요, 짜잔! 이런 식으로 게임 내에서 패치 노트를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글을 읽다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나무늘보 채널에 놀러오면 개꿀! 다음은 아케이드의 삼 대 삼 루시우볼이 생김과 동시에 데스매치 경쟁전이 생겼습니다. 데스매치 경쟁전은 보상도 있다고 하니까요. 심심하신 분들은 배치라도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쟁탈맵의 수송선에 있는 이 농구공의 위치를 초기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골! 이런 식으로 이 버튼을 바라본 채 F키를 누르면 뿅 하고 다시 돌아옵니다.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패치네요. 그쵸? 뽕! 네. 참 쉽죠잉? 이렇게 해서 오버워치 감사제 대규모 패치 내역 쭉 소개해드렸는데요. 마지막으로 음성대사와 스프레이 소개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음성대사부터.
Oh yeah!
다 끝나셨나요?
아, 그 형태의 소 같은 개념이로군.
에? 소 같은 개념? 네... 죄송합니다.
그 무엇도 단정짓지 마라. 우주는 다채로운 허상이다.
사막에서 치타는 삼 년을 살고 낙타는 구 년을 살지.
오, 알쓸 신잡이네요. <laughs>
내 말 이해했어?
잠수함이 헤엄칠 순 없죠. 하나 더 드릴까요? 정말 흥미롭군요.
전 숨기는 게 하나도 없어요.
높이 나는 새가 멀리 봅니다.
당연한 소리 하네요.
꼭두각시에겐 자기 줄이 보이지 않는 법.
다음은 스프레이, 금식, 만찬, 잠수함, 오 이거 귀엽다. 가면, 복면, 용기수, 스페이드 팔. 이런 거 보면은 오버워치 보드게임이나 카드를 하나 출시해도 좋을 것 같지 않나요? 다음은 탄소섬유, 빨간 모자, 하트 칠, 플레르드리스, 위칠로포치틀리, 그리고 이천이십 데스매치 경쟁전 영웅, 이천이십 데스매치 경쟁전 참가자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. 모두들 즐거운 감사제 되세요. 어, 유바.